야, 아까부터 했는데, 이제 가야 되는 거야. 어, 진짜 무슨, 영화에 나오는 그런 거 같다, 그죠? 야, 영화에서 이렇게 오래 걸리면은. <laughs> 다죽어치고 아, 있어. 요 끝났지. 아, 말이 그렇다는 거죠. 에 에이... 그건... 어, 어. 어! 변호사 고동환입니다. 제가 많은 조사를 했습니다만 지금까지의 정황으로 벗어난 자네와 지석신 씨는 아닌 것을 밝혀드립니다. 안녕. 안녕. 뭘 알고 있어? 주인님 어디 계셔? 일어나. 일어나. 옳지. 아니 가지 말고. 아니야, 일로 와. 나한테 관심이 보이기 시작했어. 몇개 어딨어? 힌트. 냄새를 맡아. 귀엽다. 송금. 오, 테라는 오, 테 찾았어! 어 와. 오, 테라어 찾았어. 어. 아, 찾았어! 찾았어. <laughs> 찾았어. <laughs> 찾았어. 얘좀 조용히 하면 안 돼요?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 오, 테라스. 오, 테라스. 오, 테게 나, 나 지금 손을 끼쳤어. 연희야나 지금 누군지 알것 같아. 왜요? 잠깐만 다시 한번 적어봐. 이게 연희야나 지금 손을 끼쳤어. 딱지? 아닌데. 이게... 딱지! 생각해보니까 나도 딱지왕 한번 했었고 그리고 종국이 형도 절대 딱지 치기 해가지고 1등하지 못했거든? 그리고 재석이 형은 나한테 아, 딱지 좋아했어. 그러니까 딱지를좋아하는남자중에 스티븐 아들 남자, 중에 아, 남자? 재석이 오빠? 그치? 재석이형이 딱 떠오르지 달리기 좋아하세요? 재석이형 달리기 빠르지 달리기가 빠르다는건 어렸을때 많이 뛰는 사람들이거든요 너는 네가 아닌 것 같지? 저는 확실히 저는 아닌고 그렇지. 네. 나도 내가 아닌 것 같아. 제발 정신들 차려. 형, 그러니까 뭔지 알죠? 뭔지, 뭔지 알죠? 뭔지 나나 그러니까, 이거 아, 헷갈리는데 뭐. 지금. 우리... 우리 야 너랑 나랑 아닌 거 아니야? 또 다시 아니면... 3 년째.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너랑 나랑 아니면은. 나랑 나랑 아니면은 말 어, 우리는 자, 빨리 그재벌을찾아내서 잠깐 하겠습니다. 있어 그 봐. 아 있어 봐. 정신 차리고 얘기해. 아, 그럼 이걸, 아, 이걸 아, 얘걸 만약에 뛴다고 같아 그래, 올려가야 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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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에 끼밖에없다가 뭐, 내가 확신해 드는 걸 뭔가 말했 얘기하면 우리 또 다시 연맹 되는 거야. 그게 이게 그냥 아니라 지금만 돼. 아, 확실하면 아, 얘기하면 진짜. 뭐 있구나. 이거 아, 이거 니 야, 이들 진짜 네. 어, 네. 어. 야, 다형 강수야 난 이거 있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아, 네. 아니 또 당했어 또 당했어. 진짜 저거 도아 진짜. 내가 기대 안 하니까 되게 재밌는 상황에서. 어 뭐야. 어 뭐야. 형 지금 뭐야? <laughs> 이게 <이건> 무슨 상황이냐? <웃음> <웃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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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형, 저, 형, 광수. 무슨 상황이냐고? 형나야형 무슨 상황이냐 무슨 상황이군요? 네가 혹시 그 주인공이냐? 형 아니에요? 난둘 같은데? <laughs> 지금 나도 나...